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십사 장 십일 절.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나님 나라의 질서는 세상의 질서와 정반대입니다. 세상은 스스로를 드러내고 자신을 높이는 사람을 성공자로 평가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찾으시고 그를 높이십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왕이셨지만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섬기셨습니다. 그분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고 십자가에까지 복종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를 지극히 높이셨습니다. 겸손은 단순히 고개를 숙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존재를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것입니다. 내가 중심이 아닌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삶. 바로 그것이 진정한 겸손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는 스스로를 높이려 하는가? 아니면 나를 높이려 하는가? 우리가 자리를 구하는 대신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 머무를 때 그분은 우리를 필요할 때 높이 들어 사용하십니다.